하나님 말씀 오바댜서 일 장입니다. 오바댜서 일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오바댜의 묵시라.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열국 중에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로 더불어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오바댜서 일 장 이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너를 열국 중에 미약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음, 참 이거는 멸시받는 입장에서 이 말씀을 들으면은 위로가 되어집니다. 위로가. 현재 상태에서 멸시를 받고 있다. 근데 그 멸시를 받는 원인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어떤 사역, 그걸 분명히 인식하면서 멸시라고 하는 어떤 환경에 참 견뎌 나가야 될 사람, 그 입장에 있는 사람은 힘이 되어지죠. 어, 오바댜서 일 장에 있는, 오바댜서에 있는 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때다. 때가 가까웠다. 아, 이거는 그 시간하고도 관계가 있는 건데, 지금부터 이천오백 년 이상이 되어진 이 글 속에서, 이 표현 속에 이천오백 년 동안 있었던 이스라엘의 그런 음, 흔적들, 또 지금부터 이천 년 전의 교회의 흔적들, 교회. 그보다 더 길게 보면은 여자들이 남자에 대해서, 남자에 대해서 처해졌던 입장, 이런 거 보면은 이 말씀하고도 어떤 연결이 되어진다 보는 거예요. 멸시를 받았다. 어, 여자들, 여자와 남자를 비교해서 어느 속에서 나타나는 그 상황. 이제는 너무나 오래된 인류 역사 속에서 여자들이 남자에 의해서 논리적인 언어나 논리 언어라든지 수리 언어 자체가 전체가 다 지배당하는 그런 형태로 유전자, 유전 체계가 고마 그렇게 형성되었다 할 정도로 인류 문명이 간 곳에는 뭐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
아마존강이나 아마존 그 밀림 지역 같은 데서 여자들만 모여 사는 곳에 가봐도 사실 남자에 의해서 이 어떤 배타적인 남자들 배타하는 그 어떤 전쟁, 산류, 거기서 벗어나려고 하는 여자들만의 집단이지, 그 여자들이 살기 위해서 여자들이 우월하는 그걸 나타내서 그런 형성되어진 건 아니거든. 근데 그걸 이제 남자들은 즐긴단 말이에요. 입장에서 보면 성경의 이런 여러 표현들에 우리가 어 지금 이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다. 그럼 인류 역사 지금 지금 뭐 수천 년간 보냈는데 앞으로 천년이라고 하는 이 나놓고 계속해서 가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인류가 계속 가는 건 아니고, 왜냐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이 있기 때문에, 전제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정리할 때 오는 거예요. 정리. 그럼 벌할 때라 하는 것은 무엇 때문에 이거 주었느냐? 싸우게 하려 함이라. 싸우게, 더불어 싸우자, 더불어 싸우고자 함이라. 이래 되어지는 것은 바로 세워야 되고 그냥 이대로 멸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이대로 멸하면 불공평하다는 거죠. 일단 바로 세워가지고 바로 선 것이 뭔지 모든 사람이 바라보게 만들고, 그래서 바로 선 것을 지향하는 환경을 만들어 놨고 예수님께서 오시는 거예요. 요거, 요 원리를 우리가 잘 아셔야 돼요. 예수님이 오시면 모든 것은 끝나는 거예요. 더 이상 뭐 우리가 바라보는 어떤 진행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럼 예수님 오시면은 마치 뭐 물이나 이런 불이나 안 그러면 무슨 홍수 아니면 뭐 어떤 큰 재난이 갑자기 음몰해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고스란히 당하는 것처럼 생각하면 이건 절대 오산입니다. 저는 그래 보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에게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역량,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최대한의 환경을 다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예수님 오시는 거예요. 뭐 마치 힘 있는 사람이 힘 없는 사람 공격하듯이 뭐 큰 무기를 가지고 그냥 무조건 뭐 어? 원자 폭탄을 떨어뜨리고 하는 이런 식의 이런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인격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철저하게 또 충분하게 인격적으로 예수님이 오실 것에 대한 내 모든 인류의 모든 인격체가 다 합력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정당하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베드로에게 나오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무릎 앞에 무릎 꿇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부를 수 있는 모든 사람의 그 모든 인격적인 그 내용을 다 허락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 됐어야 예수님 오신다. 그런, 그런 준비가 지금 앞으로 천년 동안 그 준비가 지금 되어진다. 그러면은 오바댜서에 나타난 대로 멸시를 당하고 있는 이 사람들에 대한 이 보, 보존, 아니 이 어떤 보강, 어? 이 어떤 보체, 이것 자체도 반드시 회복된다는 거예요. 천구백사십오 년에 이스라엘의 회복이라는 자체를 보면서 바로 이 내용을 본 거 아니에요. 이스라엘을 회복시킨 하나님, 그걸 보면서 이스라엘이 그동안 수천 년 동안 멸시를 받았던 그 모습에서 이제는 이스라엘을 회복을 통해서 온 인류에게 회복되어지는 시기. 그래서 이천십이 년을 그것을 바라보고 이천십이 년을 기점으로 해서 인류를 나누어서 멸, 어, 이제는 부활 통일 시대, 지금까지 걸어왔던 인류 시대를 더 발전적으로 보는 것보다도 여기서 폴딩, 여기서 접어서 이제 성경 속으로 인류가 들어가야 될 시대다. 어디까지 가느냐? 에덴 동산까지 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이천십이 년에 부활 통일 시대를 선포할 때 바로 그런 개념을 갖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면 창세기 삼 장에 여자에 대한 개념이 나오잖아요. 창세기 삼 장에 여자가 뱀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그래서 이 개념이 성경, 구약 성경 전체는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논리 언어, 수리 언어로 보는 이 전쟁의 문화를 통해서 여자들이 남자에 의해서 지배되는 이런 구조는 성경 밖으로, 성경 안에도 있는 이 현상이지만은 성경 밖에서 볼 때에 여자들이 일반적으로 성경을 모르는 사람, 모든 사람들이 다 여자들이 어찌 보면은 남녀의 어떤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고유한 어떤 기능이 있는데 서로가 도와야 돼. 서로 배필자로서, 어? 서로 돕는 자로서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여자들은 돕는 자가 아니고 완전히 종의 자리, 그렇게 따라오는 자리로 문화가 형성된 인류 문화가 이거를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여호와께 만국이 여호와께 벌받을 때 가까웠다. 요 개념을 알고 보강에 대한 아니, 저, 저, 하나님께서 여자의 어떤 자리에 대한 이 보강의 개념을 우리가 인류 사회가 이걸 받아들여야 된다. 인류가 숫자의 몰락을 통해서 나타나는 세 가지 현상, 인터넷 시대가 되고, 그 다음 답이 없는 시대가 되고, 숫자가 답을 못하니, 그러니까 여자가 애를 못 낳는, 애를 안 낳으려고 하는 이런 문화가 형성되어지는, 이런 거는 지금 여기에 대한 반대가 되어지는, 이제 가까워서 만국을 벌할 때다 하는 이 내용에서 여자의 자리를 보강하는 하나님의 섭리로 우리가 받아들이면은 만국의 가까이 벌할 때에 대한 준비하는, 어? 벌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대어, 어, 뭐, 벌 받아도 좋다고 막 싸우는 게 아니고, 아이고, 뭐, 될 대로 되라는 것이 아니고, 벌할 날이 가까웠다라고 알려주는 것에 대해서 인간이 보강하고 준비하는, 그것을 수용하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따라가는 그 자세가 필요하다 할 때, 모든 인간사의 조직에 여자들의 자리를 회복시키는, 다시 한번 여자들에 대한 기대를 우리가 의탁하는 그 제도가 의도적으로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 요 말씀에 대해서 준, 준행은 아니지만은 대한민국의 열방의 선지자라고 이야기할 때 그때가 박근혜 대통령이 여자, 여자 처녀 대통령으로 있을 때 그때 아마 예레미야서 일 장에 다시 가봐야 돼. 예레미야서 일 장 오 절 이후에 쭉 새벽에 해놓은 그 내용을 설교를 좀 들어야 되는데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제가 그걸 날짜를 안 잊어버린 이유가 있어요. 기대를 많이 하고 하나님께서 이 그 <clears throat> 여성이 그 대통령 되기 전부터 여성으로 하여금 남북한 어떤 문제라든지 전 인류의 문제, 유엔에 대응되어지는, 지금 유엔의 체제 자체도 지금 현재는 저렇게 되어 있지만 아마 유엔이 엄청나게 변화가 되어질 건데 나쁜 쪽으로 변화가 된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항상 나쁜 쪽으로 쓰기 때문에 조직을 나쁘게 써야 될, 쓰는 그런 경향이 있으니까. 그래서 유엔을 대응해서 전 인류가 새로운 하나의 다른 제도, 어? 하나 있어야 되면 여왕 제도가 있어야 된다 하는 내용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 참고는 하셔야 되고, <clears throat> 오늘은 그 창세기 삼 장에 있는 그 여자에 대한 내용이 신약 성경에 넘어와 가지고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사 절에 그 말씀 준해서 할 거라, 연결할 거라. 오늘 요 본문에서는 그 크게 멸시를 받았다 하는 이 내용하고 여자들의 그 입장을 같이 보면서 어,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사 절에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그, 그 문장을 딱 하나 볼 때 성경 구조라든지 현재 인류적인 당시에 선포되어질 때 인류를 우리가 지금 현재 이천 년 전의 상황을 지금 보면은 딱, 아, 여자들이 잠잠해야 되는 어, 내용이 있기 때문에 성경에 교회는 여자, 어, 교회에서 여자는 잠잠하라 라고 하신 말씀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도 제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상황 자체가, 음, 교회에서 여자가 잠잠하라 하는 그 교회에서는, 그 교회라고 할 때에는 그 문장만 볼 때는 그런 거예요. 교회가 완전한 상태, 교회가 무험한 상태, 어떤 표준적인 상태에서 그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것으로 우리가 봐야 된다라고 했는데 교회가 지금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다르게 교회는 여자, 교회에서 여자는 잠잠할지어다 하는 말씀 자체에서 전반적으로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전반적으로 삼십사 절 전체의 문장에서 보면은 남자가 교회 안에서 그러하듯이 어, 그 표현이 들어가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사 장 다 다르게 하면 또 안 되니까 뭐 정확하게 어, 아, 모든 성도의 교회에서 음? 모든 성도의 교회에서 함과 같이 이 토가 있어요. 근데 이 토를 보통 생략해 버리거든요. 중요한 토란 말이에요. 모든 성도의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모든 성도의 교회에서 함과 같이 그리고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라고 하고 그 뒤에 음? 토가 따라오는 것이 저희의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저희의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말하는 거예요. 잘 들어야 돼요. 말하는 거예요. 율법에 이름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전체적인 내용을 봐야 돼요. 율법에 이름같이 여자들이 교회에서 말하는 것을 금했다라는 것에 우리가 이 중점하고 여기서 우리가 방안을 찾아야 된단 말이에요.
율법의 이런 가치, 율법의 이런 것이 바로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여자의 등장. 여기서 범죄가 왔다. 한 사람을 인해서 죄가 들어왔다 라고 할 때 여자가 먼저다 라는 것으로 기착을 시킨단 말이에요. 이걸 우리가 잘못된 것으로 해석을 잘못하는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돼요. 창세기 삼 장에서도 등장은 여자로 등장하지만 그 앞에 오래된 아담과 하와가 사탄과의 교제했던 그 오래된 내용이 생략된 상태이기 때문에 등장은 여자가 먼저지만은 사도 바울은 이걸 꿰뚫, 꿰뚫고 한 사람 아담에게서 죄가 들어왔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이라고 할 때, 말하는 것이라고 할 때 여자들이 교회에서 여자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그 자체를 율, 구약에서 율법은 바로 이런 전반적인 여자의 위치를 우리가 나타냈다 하더라도 그 현상이 지금 현재 남자 위주의 교회 위주, 교회 목회자, 또 설교 위주의 교회 목회, 여기에서 우리가 패턴을 바꾸기만 하면은 이 말씀 자체가 의미하는 그 내용에서 여자들의 조직과 여자들의 운영되어지면서 여자들이 관리하는 이 교회 운영이라는 이것은 얼마든지 가능하다. 꼭 설교하는 것이 목회냐? 꼭 설교해야만 되는 것이 설교회냐? 음? 안 해도 설교라는 것이 없어도 얼마든지 교회 형태가 유지되어질 수 있다. 이 개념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된다는 말이야. 그래서 앞으로 교회에서 여자가 잠잠하라 하는 말은 한 문장만 갖고 말할 내용도 아니고, 이것은 바로 교회에서 여자가 잠잠하라 라고 하는 이 내용은 지금까지 부활통일 시대가 나타나기 전까지 어쩌면 여자를 멸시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진 성경의 잘못된 인용, 이 개념이 필요해요. 이 개념이 필요해요. 창세기 삼 장의 그 상황 자체를 너무 단순하게 봐가지고 여자를 어? 구약 전체 율법에서 이 제재한 여러 가지 요소들, 그 그런 개념이 이스라엘의 율법 속에 어떻게 사회 속에 잔존되어 있던 것이 바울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의 언급되어진데 바로 앞에 있는 십사 장 앞에 있는 모든 성도의 교회에서 함과 같이 음? 모든 성도가 다 같이 교회의 율례에 따라서 하는 중에 여자에게는 말하는 것이 구약 율법에서 금했다. 그러면 지금의 상황을 보면 목사들이 가지고 있는 제일 중요한 자리가 설교라고 하는 이 자리를 가지고 있는데 꼭 설교하는 그것을 중요한 것에서 해야 될 필요는 없어요. 안 해도 된다니까. 그래 하지 않아도 할 수 있는 기능이 얼마든지 있는데 교회에서 교회라고 하는 이 구조 자체가 설교 위주가 아니고 보살핌, 다시 말해 생명에 대한 이 존중, 생명에 대한 어떤 참 유지, 이 갈급함, 이거 자체는 전쟁을 일으켜서 사람을 죽이는 남자의 문화보다도 여자가 훨씬 더 나을 수가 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삼 절 이후에 예수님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자의 행한 일도 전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기념하리라. 기념해라는 것이 아니고 기념하리라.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내용이 복음서의 네 군, 네 군데가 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네 군데 전체가 다 이 내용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다시, 다시 말하면은 그, 어, 향유, 향유 붓는 여자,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어서 발을 씻기는 그 내용을 예수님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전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 마지막 때에 부활통일 시대에 붙잡아야 될 여자를 통해서 되어지는 인류가 감소되어지는 지금에 여자의 자리가 얼마나 귀중한지, 인류 역사 가운데 추락되어지고 멸시당한 이 여자의 자리, 언어가 수리 언어 자체가 전체가 다 지배당하는, 남자에서 지배당하는 것처럼 보였던 것 때문에 여자의 자리가 멸시당했던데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교회의 어떤 새다른 또 어떤 새로운 패턴이 있는 내용이 아닌가. 그건 제가 뭐 똑같이 연결돼서 한 건 아니지만은 우리 대한민국의 자리가 특별히 박근혜 대통령이 여자 처녀로서 대통령 된 것을 통해서 참 온 나라에 온 인류 가운데 어떤 여왕 제도를 만들어내는데 기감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대를 한번 했죠. 지금은 개인적으로는 좀 달라졌어요. 개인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또 쓰시고자 하는 분명한 다른 방편이 있을 것이다 보고 있는데, 어, 여자의 자리를 회복시키는 인류의 문화가 어, 발전되어야 되겠다. 마치겠습니다. 기도합니다.